서울에서 한 시간입니다. 풍수 아주 안정적으로 좋은 터에 전원 단지가 형성이 됐습니다. 아주 좋은 땅입니다. 풍수가 좋아요. 어, 이백오십사 평입니다. 감정가는 일억 칠천인데 한번 떨어졌고 요번 차수에 낙찰 받으셔도 되고 다음 차수 팔천 정도 그 사이에 충분히 낙찰이 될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. 전원단지입니다. 여기 전부 전원단지고요. 현재 다 들어와서 삽니다. 그 중에 해당 물건 이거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나머지는 모두 다 건축이 돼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삽니다. 이 땅은 상당히 안정적인 특수한 풍수를 가지고 있는데 일단 땅은 이겁니다. 정방향이에요. 그리고 요 아, 앞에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건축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요 사이에 이 집과 지금 해당 물건 주차할 수 있게 주차 공간이 있으니까 어, 집만 올라가면 돼요. 지금 모든 기반 시설은 다 돼 있는 땅입니다. 해당 물건 여기에 있는데 여기 전원단지인데 이 땅의 풍수가 좀 특이하고 좋, 좋더라고요. 보니까 이 뒤에 이렇게 높은 산에 생기가 쭉 흘러내려오는데 이 산의 생기가 이렇게 흘러내려오면서 이쪽 능선으로 가느다랗게 손가락처럼 내려오고 여기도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고 가느다랗게 능선이 손가락처럼 다섯 개가 내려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 전원단지 오늘 물건 하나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는 고속도로예요. 소음 당연히 나겠죠. 그런데 이 앞에 산이 가로막고 있어서 전혀 소음이 들어오지를 않고 이 앞에도 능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능선이 있죠. 이거는 이 뒤에 본산에 능선이 쭉 내려오면서 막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땅 현장 가서 보니까 아, 상당히 아늑하더라고요. 앞은 논이라 탁 트여서 개활지 시원한 뷰가 나오고 그리고 높은 산으로부터 내려오는 산의 능선이 멀찌감치 있기 때문에 탁 트이고 산뷰 다 보면서 저도 좋았고요.
생기, 그러니까 땅의 그 바람의 흐름 아주 좋았습니다. 그리고 교통 편의성은 여기 고속도로로부터 도로 오는데 가까워요. 그러니까 가깝더라고요. 그런데 이 고속도로 소음은 앞에 있는 산이 원천 차단을 하니까 그냥 조용해요. 아주 좋은 그 땅이더라고요. 여기가 고속도로예요. 이 앞에 이렇게 높은 능선이 막고 있으니까 이 소리는 아예 원천 차단되고 오히려 산뷰를 주고 있고요. 그 뒤에 능선으로부터 높은, 예, 이 능선으로부터 손가락 모양으로 다섯 개의 능선 가닥이 나오는데 그게 이리로 하나 나왔고요. 여기 하나 나왔고 이렇게 하나 나오고 이렇게 하나 나오고 현재 여기 네 개 나와 있잖아요. 그런데 그 중에 이 능선의 라인이 나오면서 여기 상당히 넓은 폭으로 평평한 땅이 형성이 됐습니다. 이런 땅을 철이 맺힌 명당자리라고 합니다. 아주 좋은 터예요. 자리가 좋습니다. 그 중에 하나의 필지입니다.
여기 전원단지 도로로 들어왔죠.
요 앞에 요 도로집은 가지고 있습니다. 요 도로집은 가지고 있는 땅이에요.
앞에 탁 트인
두 개의 필지입니다. 하나는 도로집은, 그리고 하나는 그 위에 땅.
그리고 저쪽으로는 높은 산도
저 멀찌감치 저 산이 그 내 뒤에 본산으로부터 쭉 내려오는 능선이에요.
그리고
여기 차대면 되고 두 대 되게 돼 있고 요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세 있는 이 자연석 석축 그 위에 땅입니다.
빈 땅, 자연석, 저 옆에 집, 그 사이에 요거 빈 땅.
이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해당 물건지예요. 기반 시설은 다 돼 있습니다. 그냥 집만 올라가면 돼요. 살짝 손, 손 좀 보시고 저 집들 지금 보면은 어, 집 장사가 진 지 표 딱 나잖아요.
바로 집 지을 수 있게 땅 작업이 다 돼 있는데,
집은 내 취향에 맞게 건축하시면 돼요. 땅은 이백오십삼 평이니까 넉넉합니다. 전원주택 하나, 그리고 정원, 텃밭까지 가능한 평수, 평수죠. 이백오십사 평. 예, 내 땅에서 정면을 바라보면 이러한 탁 트인 view가 나옵니다. 이 부분이 내 땅에서 정면을 바라보는 방입니다. 그러니까 북향, 북향을 바라보면 이런 view가 나옵니다.
예, 해당 물건 이겁니다. 이렇게 차 댈 수 있고 유료 계단으로 올라왔고요. 여기 집 지시면 되고, 요 도로집은 해당 물건지에 같이 나온 거니까 건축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옆에 있는 땅들 규모와 비교를 해보시면 지금 이 땅의 규모는 이 땅보다는 훨씬 크죠. 그리고 한 요거와 비슷하죠. 예, 아주 쓸모있는 땅입니다. 그냥 집만 지시면 돼요. 기반시설 다 돼 있습니다. 예, 북쪽에서 내 땅을 촬영하기 위해서 각을 잡았습니다. 흰차 두 대 세워진 절반 우측 내 땅입니다. 요겁니다. 이 옆에 땅보다는 훨씬 크죠. 이 땅의 규모는 대략 이 집 규모와 비슷합니다. 이 집 땅 규모와 비슷한 땅이에요. 지금 이 전원주택 단지 들어와 있는 이 도로와 저쪽 도로 그 사이 쭉 들어와 있잖아요. 전원주택. 이것이 저 위로부터 산의 능선이 내려오면서 손가락 모양으로 내려오던 능선 라인이에요. 여기 능선 하나 내려가 있잖아요. 여기 능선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요. 이 능선이 현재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죠. 이 부분이 능선이 이렇게 내려온 땅입니다. 그런데 워낙에 좌우로 광폭으로 넓으면서 평평하게 땅이 형성이 됐잖아요. 이런 땅이 아주 좋은 땅입니다. 산에 생기가 쭉 내려오면서 평평하게 형성이 되면서 좌우로 넓어지면 이런 땅 아주 명당자리입니다. 이 땅 그런 명당터에 건축이 된, 그래서 풍수적으로 아주 안정적인 훌륭한 땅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네 개의 능선 라인이 내려와 있는데 그 중에 가운데 라인 일부러 깎은 거 있겠죠. 약간. 그런데 여기 지금 능선의 높이를 보면은 이 땅 좌우로 평평하게 생긴 땅이에요. 여기 손대지 않았잖아요. 이 땅 지금 좌우로 평평하잖아요. 이 땅도 좋은 땅입니다. 이 해당 물건 포함이 된 집터 훌륭한 땅입니다. 풍수적으로 좋은 땅이에요. 안정적인 터입니다. 이런 집터가 좋은 겁니다. 전원주택 진 땅들 전국적으로 쭉 다니다 보면 엉뚱한데 그냥 막 깎아가지고 전원주택 진데 있는데 그런 곳은 좀 험하죠. 이 땅은 아주 좋습니다. 평수도 좋아요. 이백오십사 평. 가격도 일억 이천에서 팔천에 저런 땅 가져가신다면은 상당히 좋은 거죠. 좋은 땅에 풍수적으로 좋고 안정적인, 요 앞에 능선에 막혀서 그 건너편에 고속도로가 지나가는데 전혀 고속도로 소음 안 들립니다. 이게 고속도로예요. 그런데 이렇게 높은 산이 앞을 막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소음 차단하고 방음벽처럼 이 산이, 그리고 산뷰를 또 선사를 해주니까 좋은 겁니다. 저 고속도로 쭉 나가는 그거 원천 차단해요. 소음을. 뒤에 저 메인 산, 저 메인 산에, 예, 이 메인 산의 산의 생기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땅으로 온전하게 좌우로 넓은 폭을 가지면서 내려오잖아요. 여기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끊어졌잖아요. 요거. 그리고 다시 살아서 내려오죠. 이 땅은 지금 해당 전원주택 들어와 있는 이 땅은 산의 생기가 그대로 생땅으로 살아 내려오면서 평평하게 생긴 라인이라 가장 좋은 땅입니다. 이 땅이 집터 중에 가장 좋은 터예요. 여기도 보시면 이 산의 생기가 쭉 내려오잖아요. 이렇게 쭉 내려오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산의 생기가 내려오는 터 중에 지금 해당 물건지 터가 가장 좋습니다.
예, 이렇게 좌우로 넓은 산의 생기가 그대로 살아 내려오잖아요. 여기도 그대로 살아 내려오죠. 이 자리 좋은 자리입니다. 이 자리 다 좋은 자리예요. 이 땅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 좌우로 상당히 넓어지면서 평평해진 땅에 건축이 됐기 때문에 이 집터 아주 훌륭한 집터입니다. 그리고 전원주택도 가서 보니까 안정적이에요. 집 분위기, 터 분위기, 그리고 건축 양식 모두 좋았습니다. 예, 서울에서 한 시간입니다. 어느 지역인지 아시면은 누구든지 덤벼들 수 있는 물건이에요. 이 물건이 속한 그 행정 주소가 땅값 엄청나게 올라가는 신흥 지역입니다. 뜨는 동네예요. 물건 좋은 겁니다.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신 분에게만 정보 드립니다. 여러분도 도움 필요하신가요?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. 다섯 개 밝히십시오. 성함, 예산용도 지역 평수, 그리고 문자 보내시기 바래요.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여러분들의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